안녕하세요. 행복클로버 티비입니다. 육지거북을 키우려면 여러 가지 준비가 필요한데요. 오늘은 육지거북을 키우기 위한 준비 중 사이테스 서류 등록 신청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사이테스 서류란 멸종위기 동식물 간의 교역 관련 협약 서류인데요. 좀 어렵게 느껴지시죠? 쉽게 불법 거래, 무분별한 채취를 방지하기 위한 협약 서류입니다. 우선 인터넷 창에서 검색어란에 환경민원 포털 단어를 써서 검색합니다. 그 다음 상단에 보이는 법정 서식 민원 신청을 클릭합니다. 그 다음 회원 가입을 해서 로그인을 하시면 이 화면이 뜹니다. 이 화면에서 멸종위기종 양도 양수 신고서를 클릭합니다. 보기 화면을 읽은 다음 신청 버튼을 클릭합니다. 이 화면에서 가까운 지역을 선택합니다. 그러면 신청인 정보 입력란이 나옵니다. 나의 정보를 입력하시고 다음 버튼을 눌러줍니다. 그러면 이 화면에서 양도를 클릭하시고 양도인 정보를 입력해 줍니다. 그 다음 이 화면에서 키우실 사육장 사진과 키우실 육지거북 사진을 미리 찍었다가 추가를 눌러 올려주시면 됩니다. 다 작성하면 민원 신청을 클릭하시면 사이테스 서류 등록 신청이 끝났습니다. 일 주에서 이 주 기다리시면 환경부에서 확인증이 우편으로 옵니다. 샵에서 입양하실 때는 번거로워서 또는 몰라서 안 해주는 경우도 가끔 있으니 반드시 확인하시면서 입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입양을 하시는 분들, 분양을 하시는 분들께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